코로나 와중에 대박난 주식시장. 자, 어떻게 여러분들도 주식 계좌 하나씩 트셨나요? 지금 코로나 와중에 이렇게 주식이 호황일 줄은 아무도 예상을 못했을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저는 이 영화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바로 빅쇼트입니다. 자, 증권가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가 있죠. 사무실에 스님하고 애기 들쳐업은 엄마 나타나면은 그때가 바로 버블 폭락하는 시작이다 라고. 빅쇼트라고 하는 이 영화는 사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영화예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다룬 영화다라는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라는 말도 되게 생소하고요. CDO라던가 아니면은 뭐 뱅크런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한하게 재밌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렇게 빅쇼트 안에 숨어있는 과학적인 그리고 심리학적인 사실들입니다. 자, 우리는 왜 은행에 이렇게 속게 될까요? 빅쇼트가 이야기하는 메시지는 분명한 것 같아요. 당신들은 은행에 속고 있다. 그리고 증권과 더 크게는 금융권에 있는 사람들 모두 다 바보야 라는 이 두 가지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속지 않기 위해서는 당신들도 이 사실을 알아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게 바로 빅쇼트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보험사에서도 여러 가지 약관들을 주는데 우리 잘 안 읽어보잖아요. 긴 문장이라던가 숫자에 왜 이렇게 약할까요? 자, 상품 A하고 B가 있습니다. 근데 얘네 둘은 물건의 가격을 합치면 1,100원이에요. 그리고 물건 A는 물건 B보다 1,000원이 비쌉니다. 자, 그럼 물건 B는 얼마일까요? 아마 95%의 사람들은 합쳐서 1,100원, B 물건 답을 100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었을 거예요. 근데 정답은 50원입니다. 답을 알고 보면 되게 쉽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1분 혹은 5분 이상 머리를 쥐어짜맵니다. 왜 그렇게 우리는 숫자에 약할까요? 그 정답은 바로 우리 뇌가 그렇게 생겨서 그래요. 우리 뇌는 직관적인 판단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1,100원이라는 말 자꾸 듣게 되면은 1,000원이라던가 100원이라는 그 단위 자체에만 자꾸 신경을 써서 50원이라던가 여러 가지 중간값을 생각을 하지 못해요. 이런 것들을 뇌과학에서는 heuristic이라고 하는데, heuristic은 말 그대로 그냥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첫 번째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나쁜 건 아닙니다. 우리의 판단은요, 빠를수록 좋거든요. 자, 그래서 이 빅쇼트에서 이야기하는 거는요, 은행에서도 항상 혹은 심지어 펀드나 주식을 저희가 들 때도, 아, 고객님, 이 펀드는요, 뭐 여러 가지 소액 주택 모기지 상품을 모아서 최상의 수익률을 내는 겁니다 라고 여러 가지 설명을 해줘도 결국에 창구 앞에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그래서 수익률이 몇 프로라고요? 라고 그 단순한 하나만 자꾸 되물어보게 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의 돈이 점점 녹아 없어진다라는 거를 우리 자신도 모른다라는 게 빅쇼트가 이야기해주고 싶었던 거죠.
은행의 책략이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은행에서는요, 서브프라임 그리고 prime mortgage loan 이런 식으로 왠지 들으면 그럴듯해 보이는 용어들로 교묘하게 말들을 바꿔놓습니다. CDO 파생상품이라든가 선물상품 여러 가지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 뜻을 우리가 알고 보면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그런데 은행가들은 바로 자기네들이 뭔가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듯하게 소위 말해서 위장을 하기 위해서 그런 용어들을 더 많이 쓰게 되고, 일반 사람들은 아 그래 뭐 전문가들이 알아서 해주겠지 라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게끔 일종의 현혹시키는 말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근본적인 문제가 하나 또 나옵니다. 주식이라던가 펀드를 들 때 결국에는 그거를 권하는 은행원들의 말에만 자꾸 의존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뉴스에서도 나왔어요. 은퇴하신 노인분들이 은행에서 권유하는 펀드를 막 들었다가 뭐 부도가 났다 이런 거 크게 뉴스에 나온 적이 있는데요. 이 빅쇼트에서도 마찬가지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은행원들이 왜 이렇게 부실한 채권이라던가 펀드를 팔게 될까요? 그 이유는 그 사람들이 그 펀드를 팔게 되면 인센티브를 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빅쇼트의 주인공 투자회사 사람들이 직접 마이애미로 날아가서 이 내용들을 확인하고 아, 이거 큰일 났다 라는 판단을 하게 되고 미국의 주식시장이 대폭락할 것이다 라는 빅쇼트 베팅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영화의 결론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사람들은 어마무시한 부자, 떼부자가 됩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이 씁쓸하게 생각했던 거는 자신들이 번 돈이 결국에는 대출의 세부적인 약관을 확인하지 못해서 소위 말해서 덤탱이를 쓰게 된 미국의 선량한 시민들의 돈을 결국에 자기들이 가져왔다는 점에서 굉장히 씁쓸해해요. 우리가 이렇게 치열한 그리고 복잡한 어떤 금융, 경제 지식이 필요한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의심 그리고 숫자를 읽어야 되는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려주는 영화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숫자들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던 휴리스틱적 사고, 즉 직관적인 어떤 판단을 무조건 믿는 게 오히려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최근의 사실 중에 하나는 이거를 후천적으로 올려줄 수가 있어요. 물론 이걸 아무나 어떤 치료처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2010년 옥스포드 대학교에서 사람의 머리 위에다가 이제 경두개 자극술이라고 해서 이게 우측 두정엽이라고 하는 부분에 자극을 주게 되면은 숫자를 조금 더 빠릿빠릿하게, 소위 말해서 계산에 조금 더 능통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결과가 나왔고, 거꾸로 숫자 개념을 낮출 수도 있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놀라운 거는 이게 일회성이 아니고 6개월 동안 계속 유지가 됐다라는 점이 흥미로웠던 실험이었습니다.
일단은 이 영화 자체는 아까도 제가 이야기했듯이 경제 지식 전혀 없어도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옆집에 사는 뇌과학자 관점에서 바라본 빅쇼트였고요. 다음에도 보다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이상으로 옆집에 사는 뇌과학자 이슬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